네, 안녕하세요. 저는 KNS 영어학원 대왕중학교 이 학년 담당 강사 강현주입니다. 어, 이제 초등학교 칠 학년 같았던 중일이 끝나고 진짜 중학생이다, 나는 진짜 이제 청소년이다 하는 중이가 됐는데요. 그 첫 내신 물꼬를 잘 터야 되겠죠. 저희 학원에서는 어떻게 준비되어 있고 대왕중학교의 특징은 어떤 것이고 그리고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대왕중학교 이 학년의 출제 성향. 너무 옛날 거 말고요. 가장, 가, 가장 가까운 시간대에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특히 작년 시거, 시험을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기출 예제 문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학습 전략, 저희 학원에서 어떻게 전략을 짜고 있는지, 그리고 내신 대비 수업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마지막으로 질문, 어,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경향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교과서는 보통 두 과, 첫 번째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보통은, 어, 진행이 되고요. 추가 프린트가 좀 많은 학교예요. 어, 문법은 사실 동아 이에서 제공하는 그 문법 프린트와 크게 다르지 않고 대동소이한데요. 어, 재작년부터 독해 프린트가 좀 많이 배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독해 프린트가 동아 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기본적인, 음, 그 챕터와 레슨과 굉장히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는 그 프린트가 아니라 아예 다른 내용들이 들어갈 때가 많았거든요. 그 예시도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 할게요. 교과서 제시 어법보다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편이에요. 교과서 제시 어법이라고 한다면 한 과에 보통 굵직하게 두, 어, 문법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일 과 같은 경우에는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리고 if절 혹은 뭐 명령문 이렇게, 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거와 파생되는 여러 가지 다른 문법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전부 다 시험의 범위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본문 외에 추가 독해 자료가 좀 많아지는 추세인데 이건 대왕중학교 선생님들께서 많이 연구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뭐 작년 같은 경우는 뭐 판다 이야기 혹은 어떤 우주 비행사 이야기 이런 식으로, 어, 요즘에 좀 유행하고 있는 혹은 좀, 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독해 자료를, 어, 만들어 주시고 계세요. 출제 경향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의사소통이라는 건 대화문 얘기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그 각 과에 주요하게 밀고 있는 주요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런 표현들이 얼마나 사용되어서 문제를 풀이에, 어, 적용이 되었는지 그런 문제 유형인데요. 장, 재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때는 의사소통이, 어, 여섯 문제로 이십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는, 어, 다섯 문제로 십육 퍼센트였는데 아주 많진 않지만 사실 하나당 삼 점씩만 해도 십오 점, 십팔 점이기 때문에 적지 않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암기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은 본문만 외워야 해요. 본문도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외우는 친구들도 있는데 근데 다, 대화문은 그대로 완전 달달달 외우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그 표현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그 표현이 사용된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는 건지, 이 전체 내용은 어떤 느낌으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말하는 대화문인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하면서 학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휘는 보통은 이제 학교에서 배부가 되는, 동아에서도 배부가 되는 그런 이제 영영풀이 그리고 예문이 함께 있는 그런 지문이 있어요. 그런 handout으로 보통 배부가 돼서 그거를 달달 외워서 시험을 보는데 그것만으로 문제가 나오지는 않아요. 사실 어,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그런 필기 내용, 그리고 간단하게 더 추가로 얘기해 주셨던 단어들, 그 단어의 추가 뜻들, 이런 것들도 가끔 등장을 한다는 거. 아무래도 문법과 독해가 좀 많이 어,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문법은 일곱 문제, 여기는 열한 문제, 크게 차이가 나 어, 보이죠? 사실 문법이 특히나 일 학기 중간고사, 일 학기 기말고사는 대왕중학교가 재작년부터 어, 서술형이 없어요. 서술형이 없다 보니까 어디까지가 문법이고 어디까지가 독해고 어디까지가 이해고 이런 것들이 약간 좀 그 경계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어, 문법은 정확하게 여기 동아 이에서 그 레슨에서 원하고 있는 그 문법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거에 추가된 문법들, 그리고 추가 독해 자료에 나와 있는 문법들, 추가 독해 자료에 나와 있는 어휘들, 이런 것도 같이 묻고 있어요. 독해가요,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추세인데, 이 독해는 본문 독해도 물론 뭐 나오긴 하지만, 본문 독해 말고 아까 말씀드렸던 추가 자료들, 이 추가 자료들에서 그냥 내용 전체 이야기만 뭐 판단하고 어떤 흐름인지만 판단해 갖고는 풀 수 없는 문제들도 좀 존재를 합니다. 특히 뭐 어휘 문제를 좀 깊게 낸달지, 아니면 약간 일치불일치 문제를 꼰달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좀 많이 출제를 하고 계세요. 음, 어, 주관식이 없었는데 영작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어, 영작이 안, 영작으로 쓰는 건 아니지만 이제 배열하는 그런 문제들이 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사실 이 영작 문제는 문법 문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역별 특징 알려드릴게요. 대화문은요, 일단 대화문에 사용된 문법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대화문에 뭐 나와 있는 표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어, 사용되어 있는 주요 문법이 아닌 뭐 that의 용법이라든가 to부정사 용법 혹은 뭐 아이엔지 용법 같은 것들도 가끔 선생님들께서 강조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다 체크하셔야 되고요. 대화문을 암기는 한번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암기를 하되 그걸 그대로 그냥 어, 문제로 출제하는 것보다는 흐름과 순서, 특히나 일치불일치 그리고 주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화문도 변형이 가능하다는 거. 대화문의 변형은 엄청나게 막 장, 엄청 spectacular하게 그렇게 어, 변형되는 건 아닌데요. 그런데 이제 뭐 주제 어떤 단어랄지, 뭐 주인공 이름이랄지, 대회 이름이랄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그런데 좀 긴장도가 높은 친구들, 그리고 암기한 거 내에서만 풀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은 조금만 변형이 돼도 당황하기 때문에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휘는 주로 학교 배부 프린트물에 제시된 유의어와 영영풀이를 무조건 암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시험 대비 내내 달달 외웁니다. 첫 시간부터 시험을 보고요. 어, 계속해서 어떻게 외우냐면 일단 단어를 주고 어, 이 단어에 대한 영영풀이 그리고 예문 이거를 잘 연결할 수 있는지 먼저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는 어, 잘못된 영영풀이에서 고치기 혹은 뭐 잘못된 예문에서 고치기, 다시 연결하기, 빈칸 채우기 등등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어휘를 학습을 합니다. 영영풀이는 일단 무조건 암기를 들어가줘야 돼요. 특히나 매 과마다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그런 영영풀이가 있어요. 특히 그런 거 위주로 모의고사에서 많이 출제를 해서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프린트물에는 없으나 수업 중 언급한 그런 어휘 역시 아주 중요합니다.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프린트물에도 없는데 굳이 얘기를 두 번 이상 하신다? 문제를 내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아직 이제 진짜 중학교 내신에 아직 좀 어, 적응을 못한 친구들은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 어, 뭔지 알아 하고 그냥 내버려 둘 때가 있어요. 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저도 아이들한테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문법은 범위어법 이외에 추가어법, 심화어법을 중복하여 출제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범위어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매 과마다 두 개 딱 정해진 그 가장 큰 문법이 있는데 그 문법의 심화어법이라고 해서 엄청 어렵게 나온다기보다 좀 확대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뭐 if절이다. if인데 뭐 조건문이다. 그러면 if에 대한 명사절이 나온달지, 아니면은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 주제다. 그러면 그거에 관련된 다른 명사나 뭐 부사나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지, 이런 용법들이 조금 더 확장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하나만 공부하는 거는 조금 어, 위험할 수 있어요. 프린트물에 배부된 내용 이외에 추가 어법도 주의할 것. 이거 선생님이 반드시 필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 필기 내용에 대해서 그냥 뭐 어, 들어봤어, 아는 거야 하고 넘어가면 사실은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리고 문제의 예문이 새로운 문장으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응용 능력도 필요합니다. 프린트물에 나와 있는 문장, 그리고 본문에 나와 있는 문장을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조금씩 변형을 하거나 아예 본 적 없는 그런 문장을 가지고 문법 문제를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문제를 어느 문장을 봐도 어 이거는 이것, 이것 때문에 틀렸네? 이건 이것 때문에 맞았네? 라고 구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응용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독해 및 추론 보실게요. 교과 지문은 변형이 됩니다. 근데 교과 지문은 엄청나게 많이 변형되는 건 아니지만 일부가 잘리거나 일부가 더 추가되거나 아니면 살짝 단어가 바뀌거나 이런 정도의 변형이에요. 한마디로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 이해하고 있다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건데, 제가 아까 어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바뀌면 당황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어법과 단어 변형될 수 있고요. 추가 독해 자료가 <laughs> 풍년입니다. 어, 정말 많아요. 원래 보통은 한 과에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많아봤자 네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요. 어, 대왕중은 작년, 재작년 둘 다 긴 내용이 어, 본문과는 잘 이어지지 않는 그런 독해 자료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 나와 있는 문법이나 거기 나와 있는 어휘 그리고 다 그런 내용 일치불일치 이런 거 역시 전부 다 좀 굵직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수업할 내용이 좀 많은 편입니다. 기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작년 거예요. 어, 대화문 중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 일반적으로는 뭐 A, B, A, B 이렇게 한 번 말하고 한 번 말하고 이렇게 티키타카로 나왔다고 한다면 작년에는 A, B, A 이렇게 한 번 더 어, 반응하는 것까지 어, 시험이 나왔어요. 이게 한 줄이 뭐가 이렇게 크냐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긴장도가 높은 학생들, 그리고 읽는데 좀 오래 걸리는 학생들, 그리고 조금 이제 혼동하거나 집중이 지금 안 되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문에 사용된 표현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그런 주제나 예문 같은 것들을 많이 다뤄봐야 되겠죠. 첫 번째 일 번 보시면 How do you like? How do you like 하면 이거를 공부 안 한 친구들은 어떻게 좋아하니, 뭐 얼마나 좋아하니 이렇게 잘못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how do you like는 그냥 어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거든요. 그런 뭔가 뭔가 어때? 너의 의견은 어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인데 그거에 맞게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맞게 또 어, 재응답을 할 수 있는지 이것들 흐름을 잘 보시면 되겠어요. 각각 전부 다 어, 해당되는 주, 주요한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대화문에 사용된 표현들이 활용이 되고요. 그리고 갓 중이들의 첫 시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긴장, 설렘, 들뜸, 그리고 잘 안 읽혀짐, 이것들이 다 이제 대환장 파티를 벌이게 되거든요. 생각보다 이상한 곳에서 많이 틀리게 되고요. 그리고 못 읽었다는 학생들이 굉장히 다수예요. 어떤 걸 못 읽었냐? 주요한 부분들, 그 다음 거, A, B면 그 다음 A를 못 읽었다. 혹은 어, 봤는데 못 봤다. 읽었는데 못 봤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놓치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연습을 많이 어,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휘인데요. 어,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영풀이 다 외워야 된다의 증거가 되겠죠. 단어가 있고 그리고 영영풀이가 있고 이것이 전부 다 잘 어, 짝이 맞춰져 있는가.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사실 저랑 저희들이랑 같이 저희 학원에서 영영풀이를 암기했던 친구들은 그냥 보자마자 기계적으로 떠오를 수가 있는데 가끔씩 하나씩 없는 게 나올 수가 있고요. 특히 작년 기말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 영영풀이가 수업 시간에 배부한 프린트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영영풀이가 따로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따로 필기해 주신 내용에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필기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현재 완료나 아니면은 수동태가 주요 문법인 과에서 주로 이렇게 삼 단 변화 문제가 나오는데요. 사실 이렇게 삼 점밖에 안 돼요. 이게 여러 가지 뭐 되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서술형도 없기 때문에 암기가 요거 하나 뭐 이것만 외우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실제로 나오는 건 한 팔십 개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 팔십 개 생각보다 아이들이 삼 단 변화를 많이 못 외워놨습니다. 그리고 외웠다고 생각하고 또 틀릴 때가 되게 많고요. 혼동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요거 한 문제 맞추기 위해 이 시험을 정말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을 보게 됩니다. 특히 이거는 이제 가끔씩 두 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만약에 삼 점, 사 점으로 나온다 그럼 칠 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해요. 어, 당연히 외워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틀린 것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고치고 학습할 수 있도록 지지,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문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주 어려운 지문들은 아니에요. 대화문을 활용한 그런 어법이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법상 바른 거 고르기. 둘 다 지금 현재 완료를 제가 갖고 왔는데요. 사실 첫 시험이다 보니까 기본에 아주 충실해요. 현재 완료는 무엇이냐, 어떻게 생겼냐, 뭐랑 같이 못 쓰냐, 주어가 he면 어떤 걸 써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아주 기본에 충실한 문제들인데, 그런데 만약에 그냥 단답형으로 이거 틀렸어, 맞았어? 이거 어떻게 고쳐야 돼? 라고 문제를 낸다면 좀 쉽게 풀 거예요. 근데 대화문이 나오면은 뭔가 흐름도 봐야 될 것 같고 단어도 뭔가 이상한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약간 시간을 더 잡아먹을 수 있는 요인들을 더 줄 수가 있다. 갑자기 교과서에 없는 그리고 선생님 수업에만 있었던 문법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필기를 잘 해갖고 오는 친구들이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수업 중간에 나와 있었던 어떤 이런 아주 크게 집중하지 않았던, 크게 이렇게 강조하지 않았던 그런 문법에서도 가끔씩 어법상의 출제가 될 때가 있어요. 영작 문제는요. 이거는 재작, 재재작년 이천이십이 년도 거예요. 어, 이때는 서술형이 있었거든요. 어, there 플러스 비동사 문형의 의미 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사실 딱 보시면 여기에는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거를 왜 영작을 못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생각보다 there 플러스 비동사 이 뭐뭐가 있다라는 유도부사 활용을 잘 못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집중되냐면 여기에 라는 말에 지금 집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없다라고 얘기하면 here is nothing이라고 쓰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그렇게 해서 가장 많이 났던 오답이 뭐였냐면 here is nothing to eat here, 어, here 두 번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혹은 not 오타났네요. nothing이 아니라 nothing입니다. 어, nothing here라고 얘기를 하거, 뭐 하거나 뭐 nothing is here라고 얘기를 하거나 뭔가 상상도 못한 그런 오답들이 많이 나왔던 그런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동사를 are로 써서 틀린 경우도 다수였습니다. There are, here are nothing. 그러니까 thing이라는 명사 사실 어, 일과의 주요 어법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thing이 단순지 복순지, things는 뭔지, nothing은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근본적인 거를 알고 있어야 실수 없이 풀 수가 있죠. 서술형이 없어도 서술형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사실 어, 영작이죠. 나와 있는 단어들은 있지만 이거를 잘 배열을 해서 영작을 할 때 여섯 번째 오는 단어는 혹은 다섯 번째 오는 단어는 문법을 잘 활용을 할 수 있어야 실수 없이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형식 문제네요. not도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독해 문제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작년에 아주 아이들이 사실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였거든요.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였어요. 이건 추가 독해 자료였고요. 이거는 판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때 한참 뭐 푸바오 얘기 나오면서 판다가 굉장히 이제 핫 이슈였잖아요. 그래서 판다라는 이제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중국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글이었는데 꽤 긴 지문이었거든요. 그게 쫙 나오고 사실은 여기에서는 어법성도 나온 적이 있었고요. 글의 흐름상 가장 어색한 것은 내용도 들어갔지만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 깨알 같은 문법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어 보시면 뭐 more than 같은 것들, 뭐 하루에, 하루마다라는 의미의 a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stem, shoot, leaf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뭐, 뭐의 복수인지 이런 것도 모르는 친구들 많거든요. 내용도 알아야 되고 전, 전반적인 일치불일치도 알아야 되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have believed. 이거는 사람들이 믿어왔다. 뭐 현재 완료도, 현재 완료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활용이 되었던 그런 지문이었는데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 사실 요거였거든요. 이십구 번이요. 네, 마지막에 보시면 판다는 믿어진다. 어떻게 믿어지냐? To be a symbol. 상징이라고 믿어진다. 뭐에 대한 상징이냐? Peace and good fortune. Peace는 평화잖아요. 평화와 행운의 상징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에서 평화를 빼고 풍요로 썼어요. 요거를 못 본 겁니다. 아이들은 생각보다 정말로 어, 꼼꼼히 읽지 않아요. 특히 이 지문에 대해서는 여러 번 반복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내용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보기 혹은 문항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약간 좀 많이 변형된 문제들을 좀 다뤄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 대왕 중에서만 나오는 추가 독해 자료이기 때문에 따로 시중에 나오는 문제집이나 이런 걸로 연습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요거 자체로 해석도 해보고 영작도 해보고 틀린 것도 고쳐보고 빈칸도 채워보고 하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신 학습 전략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문법도 독해도 범위보다 더 많이 암기는 기본 꼼꼼함이 관건. 아까 얘기해드렸던 풍요, 평화 이런 것들 같은 피읍으로 시작한다고 그냥 똑같이 어, 다뤄, 다, 다뤄놓으면 안 된다. 둘 다 좋은 거니까 그냥 넘어가지. 이런, 이런 식으로 풀면 안 된다는 거. 어휘는요, 프린트물 제시 어휘 암기 아주 필수고요. 무조건 맞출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니까요. 수업 시간 따로 언급한 어휘들 필기도 필수입니다. 특히 작년에 이제 이 학기 갈수록 좀 더 어휘들이 다양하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대화문은 내용 이해와 암기는 물론이고 거기 사용된 문법 꼼꼼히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다음 본문은 선지 변형을 항상 대비하셔야 됩니다. 변형이 어마어마하게 변형되는 건 아니에요. 뭐 고등 내신처럼 변형되는 건 아니지만 내용이 어, 일치되는 그 선 안에서 어, 여러 가지 다른 문법이나 아니면은 뭐 따옴표가 빠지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대비가 되어야 된다. 문법은 범위어법 이외에 심화어법, 추가어법 숙지해야 된다라는 거는 더 넓게, 멀리 많은 것들을 다룰 수 있다는 거. 독해는 추가 독해 자료, 이거 굉장히 꼼꼼하게 내용 숙지해야 되는 게요. 사실 본문보다 추가 독해 자료에 나와 있는 문제들의 비중이 더, 문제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그 중요성으로 다뤄야지 추가 독해 자료에 가서 그냥 전날 한번 읽어본다? 이렇게 해갖고는 대비가 되지 않아요. 내신 수업 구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칠 회차 주중반 말씀드리는 거예요. 총 칠 회차에 직전 보강 한 회까지 칠 플러스 일으로 어, 그렇게 진행이 될 건데요. 일 회차는 전반적으로 일단 일 과에 나와 있는 단어, 그리고 일 과에 나와 있는 문법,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장 기본 문법 두 가지, 그 문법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해요. 그리고 일 과 자료를 배부를 하고요. 일 과 암기는 이미 일 회차 전에 완료가 된 상태여야 돼요. 그래서 단어 일단 공부하고요. 단어에 대한 그 퀴즈도 어, 바로 이 시간대 풀고, 풀고 가요. 이 회차도 일 회 암기, 일 과 암기를 시키는데요. 이때는 대화문도 한번 암기해보고 본문도 암기해보고, 일 과는 이제 대화문이랑 본문을 다 같이 하는데 앞에서 얘기했던 문법들 플러스 여기만 나와 있는 다른 문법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같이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일, 일 회차 때 공부했던 내용을 그대로 이 회차 때 한번 리뷰 테스트를 봐요. 리뷰 테스트는 어떻게 나오는지 뒤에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삼 회차에는 이제 똑같이 이 과 단어 그리고 이 과 문법 그리고 이 과, 이 과 자료 배부가 되고요. 그리고 이 과 암기하고 그 다음에 일 과 리뷰 똑같이 또 보고요. 이때 공부한 거 이때 보고요. 이때 보고요. 이때 공부한 거 이때 봅니다. 그리고 사 회차 때 똑같이 자, 이 과 대화 본문 하고요. 이때는 이 과 단어 문법 공부한 거를 이제 사 회차에 리뷰를 보게 되어 있어요. 오 회차부터는 문법을 좀 복습하는데요. 이거는 중시 문법만 하는 게 아니라 일 회차, 삼 회차에서 했던 일, 이 과의 문법들 플러스 그다음에 이 회차, 사 회차에서 했었던 추가 문법, 이 본문이나 대화문에 나와 있던 추가 문법까지 같이 한번 복습을 해보는 거예요. 설명도 물론 하지만 문제를 풀어보면서 뭐 요약 문제나 아니면은 어, 응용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어떻게 풀고 있는지 제가 한 명 한 명씩 확인을 합니다.
육 회차에서는 일, 이과 본문 복습하는데요. 사실 여기에도 문법 복습이 추가가 됩니다. 문법 플러스 본문 내용 다 이해했는지, 암기는 잘 되고 있는지, 뭐 흐름은 잘 이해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복습을 하고요. 그리고 칠 회차에 일, 이과 추가 독해를 하는데요. 사실 일, 이과 추가 독해가 한 회차에 다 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요때 다 암기를 해놓습니다. 암기 자료는 미리 제가 배부를 할 거고요. 직전 보강 때는요, 전체 내용 한번 싹 정리를 하고, 그리고 직전 모의고사 따로 리뷰 테스트 없이요, 어, 한 번에 다 정리할 수 있는 모의고사를 보고 마무리를 하게 돼요. 어휘 암기는 매번 매 시간마다 어휘 프린트물 암기 테스트를 보면서 확인을 한, 하는데요. 영영풀이 예문을 좀 변형해서 문제를 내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나왔던 그 삼 단 변형 같은 경우는 매 시간마다 빈칸 채우고 고치고 하면서, 어, 시험을 보게 돼요. 그리고 본문 대화문 추가 자료 암기 확, 어, 확인을 하는데요. 특히 본문은 좀 그대로 일단은 암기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대화문은 암기도 물론 한번 하는데, 대화문은 딸딸 암기보다는 흐름 그리고 주요 표현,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추가 자료, 독해 자료 암기 꼭 필요하겠죠. 그리고 본문, 대화문, 문법의 반복학습, 그 다음에 문법 활용, 서술형 반복학습. 서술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관식이 없어도 어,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영작인데 객관식이었던 그 문제는요, 프린트에도 교과서에서 없었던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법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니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반복학습이 꼭 필요합니다. 내신 대비 수업 자료예요. 일단은 영어 그 영영풀이 자료인데요. 여기 단어 있고요. 그 다음에 definition 여기 그 영영풀이 있고, 그리고 예문까지 쫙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금 활용이 되고 어떻게 뭐 어떤 definition으로 사용이 되는 건지 이런 걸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시험 자료를 만들어줘요. definition만 쫙 주고, 이게 많이 이제 되어 있는 학생들은요, definition만 봐도 저절로 좀 기계적으로 떠올라요. 그러면 그 단어를 활용해서 example에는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는지도 중요하게 다룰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겠죠. 당연히 제시어에서는. 하지만 예문에서는 이게 현재 진행형으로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현재 완료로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문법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지 또 확인을 시키는 시험을 봅니다. 저희 수업 제가 만드는 내신 필수 자료인데요. 지금 오 갖고 갖고 왔는데, 어, 추가 문법이라고 나와 있는 거, 사실 추가 문법이라는 거는 이 과 안에서는 하고 있지 않지만 추가적으로 들어간다고 선생님께서 얘기하셨던, 그리고 필기가 되어 있던 그런 문법을 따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개념 정리 먼저 먼저 하고요. 그리고 어떤, 어떤 단어로 활용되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뭘 좀 주의해야 되는 건지, 그걸 활용해서 어떻게 빈칸을 채우고 틀린 부분을 고칠 수 있는 건지, 그리고 틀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왜 틀렸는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합니다.
직전 대비 수업 자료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일단 개념을 전부 다 알고 있는지 빈칸을 채워가면서 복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열에서 문장 만들기, 이것도 그 문법을 활용해서 제대로 만들 수 있는지, 사실 이거는 배열을 주기도 하지만 아예 안 주기도 해요. 네가 한번 만들어봐. 너가 알고 있는 단어를 한번 만들어봐 라고 하고, 그 다음에 틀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안 돼 있네? 그럼 조금 더 풀어볼까? 라고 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고요. 어, 암기 테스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사실 암기 테스트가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직전 보강 때는 완전 전부 다 외우는 암기 테스트는 보고 있진 않아요. 일, 이과, 대화문, 본문, 추가 자료까지 전부 다 암기 테스트까지 보고 수업하고 직전 보강까지 하기에는 너무 어, 길기 때문에 빈칸을 채워가면서 같이 한번 읽어가면서 입으로 구두로 읽어가면서 암기한 내용을 리마인드하는 형식으로 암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암기가 너무 안 돼 있다 뭐 싶은 친구들은 끝나고 더 암기를 하고 가든 아니면 뭐 한번 더 부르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저희 리뷰 테스트입니다. 특히 문법 리뷰 테스트인데요. 일단은 틀린 부분을 전부 다 주고 이거에 오류를 찾아서 일단 수정해서 다시 쓰고, 그다음에 그게 왜 틀렸는지, 왜 틀렸는지를 무슨 뭐 논문같이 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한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왜 틀릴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걸 맞추려면 어떤 걸 기, 어, 그, 좀 고려해야 되는 건지, 이런 근거들이 있습니다. 근거 쓰고, 음, 수정을 전부 다 잘해도 근거를 다 쓰지 못하면 통과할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알고 쓰는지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감으로 푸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근거 정확하게 일 대일로 피드백하고요. 오답 정리는 아주 아주 필수적입니다. 대왕중 수업 진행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어, 일곱 번 수업하고 한 번 직전 보강 말씀드렸고요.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인데요. 사실 대왕중 학교 아이들이 어, 일찍 오려면 일찍 올 수 있는데 학교가 늦게 끝났다거나 아니면 요, 요 근처에서 뭐 차가 막힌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조금 어, 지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다섯 시부터 바로 시험을 보거든요. 다섯 시부터 보는 시험을 못 본다. 그리고 나중에 들어왔다. 그러면 사실 시험을 봐야 지금 내가 얼마나 뭐가 외워져 있는지, 뭐가 이해가 안 되는지가 또 정확하게 체크가 돼요. 사실 중이 아이들이 셀프 체크는 사실 잘할 수가 없죠. 선생님이 봐줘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의 관리를 받기가 어렵다. 그래서 시간 딱 맞춰서 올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고요. 수업은 수업 끝나기 십 분 전까지 수업을 쫙 하는데요. 시험 보고 시험에 대한 뭐 모의고사 뭐 등등 요 하고요. 모의고사 보기가 너무 어려운 시간, 시간 너무 짧잖아요. 그러면 그 이제 다음에 주말에 부른다든지 아니면 다른 시간에 부른다든지 더 일찍 와서 본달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여섯 시 전까지는 시험이 전부 다 끝날 수 있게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어, 수업은 뭐 문법, 본문 등등의 제가 설명이 필요한, 그리고 아이들의 질문도 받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삼십 분까지 십 분 정도는 오늘 배운 학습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억나는 거, 어, 애프터 테스트를 받기도 하고요. 가끔 문법 같은 경우는 이제 백지 테스트를 하기도 하고요. 토요일은 주 일 회인데요. 이제 이거는 세 번, 그리고 한 번의 직전 보강입니다. 직전 보강은 두 반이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요 세 번 안에 수업은 전부 다 끝내야 되는 건데요. 아까 주중반에서 일곱 번 한다 그랬잖아요. 요 일곱 번을 세 번으로 압축해야 되기 때문에 숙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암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못했으면 다음 시간에 하지 뭐, 다음 시간에 다른 거 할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 주 일 회를 오는 친구들은 암기는 필수적으로 미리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등원을 하시는 게 수업을 좀 보람있게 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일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똑같이 시험 보고요. 그리고 수업하고 피드백 하는데 여섯 시 이후에는 사실 다른 수업이 제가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암기가 안 돼 있다, 그리고 뭐 시험이 너무 많이 틀렸다, 아니면 숙제가 뭐 안 돼 있다, 이런 친구들은 요 시간 이후로 남겨서 마무리를 하고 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왕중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KNS 강현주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